아, 네.
조용히 해. 446번입니다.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를 G라고 잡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x가 양수 안에서 ax의 제곱 플러스 3x, 그 다음에 이제 fx, ax의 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이야기가 limit x가 뭘로 갔을 때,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가 2x의 제곱에 fx. 오, 이게 3이래요. 그 다음에 limit x가 1로 갔을 때 x-1의 gx, 얘가 a라고 되어 있는데, 야, 문제가 너무 심각하게 귀찮게 되어 있다. 그럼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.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뭔가 fx라는 식에서 ax의 제곱을 살짝 제거시켜야 돼 있고요. gx라는 식에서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5를 제거시켰을 때 그러면 아마 1차식만 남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그 1차식 계산한 게 k라고 되어 있어요. 근데 k의 범위가 이게 심지어 m에서부터 k가 이렇게 돼 있을 때 4m을 구하랍니다. 40m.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네요. 그래서 천천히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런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, 여기 있는 수식부터 전개를 시킬 거거든요. 정리부터 할게요. 요 식부터 정리했다고 하죠. 저 식은 하나밖에 없어요. 저거, 이거 하나씩 정확히 잡을게. 1번에 대한 식을 정리했다고 치면요. 1번에서 나올 수 있는 방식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fx는 최고차의 계수가 6x제곱의 blah blah 형태라고 되는 이야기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gx라고 하는 애는 여기 이제 2번에 대한 관점을 봤는데 2번은요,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gx가 이렇게 돼야 돼요. 뭐가 들어갈 게 할 거란 말이야. 근데 봐봐, 극한값이 뭐가 나왔어? a가 나왔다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잖아. 그럼 생각해봐. 요거 여기 들어가서 약분시키고 1 넣었을 때 a가 나오려면은 여기가 x에 더하기 a-1 이렇게 된 형태가 되면 a가 딱 떨어질 거예요. 무슨 말이 됐지? x-1 딱 정리가 되고요. 그때 1 넣었을 때 a만 딱 남으면 딱 요 형태가 gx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, 이것도 극한은 정리가 끝냈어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야기할 거는 저기 있는 i인가 봐요. 야, 근데 저거 뭐 하라는 거냐? A는 뭐가 나야 돼요? 뭐야? 불편해졌어요. 3번에 대한 내용을 딱 보니까 3번에서 A는 6이래. 여기까지 정리됐지? 그래서 저거 마지막 이야기해보자. limit. 잘 몰라요, 나도 이제. X가 무한대로 갑니다. Fx인데, 잠시만.
그냥 관계식이 끝이에요? fx식이 하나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이게 끝이라고? 하하하하하. 그러한군요. 그러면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좀 잡아도 될까? 야, 잘 봐. 이거를 어떻게 좀 하고 싶냐면요. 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잘 봐. 저기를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할 거거든요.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? 그럼 이제 여기서 이야기 될 건 이거예요. 그 fx 뒤에 여기 아, 얘가 살짝 불편한데? Px 플러스 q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럼 얘를 여기 넣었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러면은 6x 제곱을 다 날려버리잖아? P의 값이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가 결정나? 그렇지. 이런 이야기 하나 가능할 거예요. 되시겠습니까? 그래서 아마 원하는 게 여기가 정리가 되면은 얘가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. 밑에 있는 얘가 그 px 플러스 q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요거는 전개를 시켜줘야 되니까 x제곱에 전개가 뭐가 나오네, 요거.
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A 6이니까 A
잠시만요.
마이너스.
이렇게 나오는 형태죠. 그래서 a가 6이니까 여기가 4, 여기 몇이야? 마이너스 5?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. 맞지? 그래서 아까 내가 이랬잖아. 이상하게 딱 1차 계수, 1차 계수만 만들어지지 않겠냐 했던 게 요거 때문에. 그러면 2차랑 상수를 딱 날려버릴 것 같은 느낌이었어. 그래서 얘하고 얘가 요거에서 날아갈 거고요. 여기 뭐가 나와? 4x만 남는 형태가 될 거야. 그러면 4p밖에 안 나오잖아. 그러면 4p를 요거랑 같이 종합을 해서 최종적으로 정리했다고 친다면 저기서 나오는 k라고 하는 값은 4, 4일 때 1일 거고요. 그 다음에 하나가 몇이 나와? 4분의 3 이렇게 되는 형태를 가지고 나와. 얘가 우리가 보고 싶은 large M이네요. 그래서 답은 30이네요.
에이.
그래서 1차식을 봐야 되는 케이스였군요.